뿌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Hello.
쁘띠리비인데, 쁘띠리비 써니 있는데요.
나도 얼굴 나올 거야.
저희가 패션쇼를 할 거예요.
오늘은 패션쇼 놀이 할 건데,
저는
패션쇼.
모신 사람은 이 사람하고, 이 사람, 이 사람하고, 이 사람이에요.
꾸며주는 사람. 나. 근데 쟤는 안 한대. 손님 안 돼. 보는 거 안 돼.
손님을 한대요.
관람객.
손님 역할이에요.
관람객. 관람객.
관람객이야, 관람객.
자, 이제 꾸며드리도록 할게요.
관람객이에요.
첫 번째 손님 나와주세요.
네!
Oh my god.
자, 이 신발을 신고요.
죄송해요.
신발 신으세요, 빨리. 당장.
자, 신발을 신을, 자,
제가 꾸며줘.
신발은
신발을 이런 걸 신을 건데.
자,
사실 그거 그, 이, 이 사람의 엄마예요. 엄마 구두예요. 엄마 구두.
자, 이제, 이제 손 들어주세요. 이렇게 해서 돋보이게 손 들어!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묶어줄게요.
음.
제가 묶어드릴까요?
언니는 모델이잖아요. <laughs> 혜란이 언니? 묶어주세요.
오케이.
여기 구두가 보일 정도로 높이를 위로 해야 돼.
음.
이 정도로. 구두가 보이게 해야 돼요. 돋보이게.
뭔가
아주
안녕하세요.
뭔가 그 보이 그 보이는 게
돋보이게.
안녕하세요.
살아 있어.
야.
가만히 있어. 이. 가만히.
아유, 구두가, 구두가 아프네요.
자, 위쪽으로 올려.
엄청 아플걸?
자, 너무 올렸어. 치마니까. 됐어? 너무 꼬는 거 아니야?
자, 가비나, 가비나.
자, 이제 저기서 걸어야 할 거예요. 가세요.
여기로 여기까지.
<laughs> 뒷모습, 뒷모습. 안 보여.
걸어요.
자, 시작. 언니 나와야지. 다시, 다시.
다시 들어가봐.
다시. 이렇게, 이렇게. 못해. 그것도 모델 주제. 시작. <laughs> 포즈 취해주세요. 다시 돌아가주세요. 안녕하세요.
뒤 돌아 빨리.
쁘띠입니다.
뒤에 웃긴 거 있어.
자, 다음.
얼른.
다음 이제 꾸며드릴 건데요. 바로 민경이.
구두 빨리 내놔.
야, 구두, 구두까지 내놔.
아니, 구두는 안 돼.
구두 얼른 내놔.
왜?
얘한테는 안 돼, 왜?
그럼 나한테 했는데 나랑?
너무 커, 얘한테.
너는 그래, 이 혜란이 언니는. 입어.
자, 구두는 여기다가 놔두고.
입어. 이거 치마야.
치마.
치마예요, 치마.
야, 잠바다 그냥.
아니야, 입어요. 자, 옷을 갈아입고 오겠습니다.
옷 갈아입을게요.
보여주면 안 돼.
너무 커.
자, 가만히 있으세요.
너 엄청
가만히 있으세요.
거기 보이시죠?
옷이 엄청
커요, 커.
아니에요, 치마예요, 이거.
소리 안 보여.
원래 안에 옷을 벗어야 되는데.
가빈아 나 신었어.
미.
머리 경고.
오, 키가 커졌네요.
이거 봐봐, 목장 신고야.
어, 또 딴 데로 하고 계세요.
아, 오, 목장씨. 이거 올려주세요.
키가 커졌어요.
한꺼번에 확.
발, 발 좀 비춰줘.
오, 겨울
발 좀.
야, 목장 아, 목장 빼!
스타일이야.
목장식 빼!
이렇게 했는데 예쁘죠?
목장이 안 보여.
다시 반납하세요.
입혀. 이거 모자 입혀야 돼.
신고 있으세요.
아, 찍혔어!
잠깐만. 이거를
안 그럼 이렇게 하면 되지 않아?
아, 아파. 아, 팔 이렇게!
이렇게 모자
자, 강,
이렇게.
모자 씌운 다음에
관람객.
자, 아니야. 필요 없어.
이렇게 씌우면 되지 않아?
자, 이제 패션쇼를 할 거예요.
왜 이 녀석
자,
준비, 시작!
야 모자 벗겨졌어.
어!
예쁘게, 예쁘게!
예쁘게!
이렇게.
예쁘게 걸어!
오케이, 오케이.
포즈 취해주세요.
포즈 포즈. 아 포즈가 안 보여.
자, 다음은 나야. 언니 뭐 입을래?
다음 분을 나, 나 그냥 아무거나 주면 입을게.
이거 입을래?
그래.
아, 음,
아, 그거 해야 돼. 구두랑 왠지 안 어울릴 것 같아.
언니 이거 입을래?
아니, 그냥 이거 할래?
이거 안 돼. 잠바 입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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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내 걸로 입을까? 내게.
줘.
음,
이 언니 모자
나 이거
음,
이거 머리에.
나 이거 좀 먹여주슈.
음, 음, 음.
알았어. 이 언니 모자 이거 머리에.
아니야.
아, 음.
해야 돼.
한번 볼게.
빨리 입으세요.
뭐해? 아, 뭐 하시는
진짜요. 저거 치마가 필요해요.
어, 뭔가
치마는 괜찮아요.
지혜야 이거 봐봐.
안 돼요.
안 돼요.
지혜야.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유태이 들었어.
자, 그럼 이렇게 갈게요.
안 돼.
아, 그냥 가세요.
군밤장수다.
갑자기 지연이 키가 커졌어.
아, 소리 할래 이걸로.
안 돼.
소리 한 번만.
아, 아,
다시 그럼 다시 이걸로 할게 보자.
아. 아, 진짜.
해?
자, 가세요.
자, 자,
자, 잠깐만요, 잠깐만요. 왜요? 머리를 세워서.
이제 혜란이 언니가 하는 거야.
자, 예쁘죠?
자, 다음은 혜란이 언니.
자 구두를
벗어.
패션쇼가 곧 있으면 끝나겠습니다.
벗어주세요. 어, 언니 망토.
빨리 구두 구두.
벗어주세요. 구두 봤나? 미안. 아, 미안해. 내가.
자 구두 신으세요.
귀찮다.
좀 아플 수도 있어요. 해랑이 너무 작은 거 보이는데?
언니 군만장수야?
아니야.
자, 이렇게 해주세요.
커?
묶어주세요. 줘봐.
해랑이가 키가 더 커졌어.
예, 아이, 뭐야?
보다.
언니.
잠깐만 유튜브 어디 갔어?
댓글 없어. 다시 해야 돼.
음,
자, 이걸 이제 머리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내가 묶어줄게.
어, 나한테 어울린다.
그래라.
자, 아니, 패션쇼 가야죠.
아, 패션쇼 내가 먼저 갈게. 내가 먼저 갈게. 언니 기다려.
자, 가세요.
어, 예쁘다.
구멍 난, 구멍 난 거.
야, 봐. 그, 구두급으로. 막 이거 망토 밟아버렸어요.
짜증. 아! 모자를 떨어뜨리셨어요.
자, 이제 구육방 언니 일로 오세요.
마지막 순까지.
아!
이거 눈을 가려야 돼.
왜?
이제 가.
춤추 조심히 가.
준비, 시작.
됐습니다. 자, 패션쇼가 끝났는데 재밌었죠? 그럼 다음에 봐요. 안녕.